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네네. 본인 상담을 원하세요?
예, 본인입니다.
네네. 자, 나이와 키, 몸무게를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육십사 세고요.
네.
백칠십삼,
네.
육십삼 킬로그램.
육십삼 킬로그램이시고요. 자, 유창길 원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떤 점이 불편한지 말씀해 주세요.
예, 예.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어디가 불편하십니까?
예. 배가 좀 차고요. 예.
네.
그, 소화가 안 되고요.
소화가 안 되시고.
예, 예. 배꼽 주위가 밥 먹고 나면 좀 빵빵하니 가스탄 같이 그러고요.
네.
또 배꼽 주위가 이렇게 누워서 눌러보면은 좀 단단하고 그, 그래요.
배가 상당히 차신가 본데요.
예, 예.
예, 배꼽 주위가 그 정도 느낌이시면 배도 상당히 서늘하실 거고 상당히 차갑게 느껴지실 텐데요.
예, 예. 예, 예.
아랫배가.
예, 예. 그렇습니다. 찬바람도 못 쐬고요.
예. 지금 뭐 드시고 있는 혹시 양약은 있으신가요?
양약은 그 당뇨약 먹으면서 그거 이제 그 당뇨약 이 보호제를 해가지고 같이 먹는 것 그뿐입니다.
네. 당뇨약하고 위보호제요?
예, 예.
예. 당뇨약 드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한 오 년 정도,
오 년 정도. 그리고 뭐 수술하신 건 없고요?
예?
수술하시는 건 없으세요? 큰 수술하신 건 없으시고, 그럼 당뇨만 좀 있으시네요.
예, 그런 건 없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지금 그 이렇게 위가 차신 분들은요, 위만 찬 게 아니고 소화기관에 모든 냉기가 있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위랑 장 쪽까지 하복부까지 다 찬 거예요.
예, 예. 예,
왜냐면은 우리 사람의 위장이란 것은요, 입에서부터 식도로 내려가서 위장으로 연결돼서 소장, 대장으로 해서 항문까지 쭉 연결되는데, 이게 펼쳐놓으면요, 긴 호스같이 돼 있어요.
예, 예.
하나의 관입니다.
예, 예.
덕트의 개념이에요. 덕트라고 그래요, 영어로. 그래서 하나의 어떤 통로가 있는 관이에요.
예, 예.
그래서 어느 위장이 차다 그러면은 그 사람은 식도도 안 좋은 거고 장도 안 좋은 겁니다. 그래서 위가 차다고 하면은 위하고 장이 다 찬 거예요. 그러니까 배가 지금
예, 만성 위축성 위염도 있습니다.
뭐가 있으시다고요?
만성 위축성 위염.
만성 위축성 위염. 그러니까 지금 그 위염이 있는 것 역시 위가 차고 활동성이 떨어지기 때문이죠.
예, 예.
그래서 지금 당뇨가 잘 조절이 되시나요?
당뇨는 한, 예, 좀 조절이 그런 대로 되는 편입니다.
네. 그러면 당뇨 수치가 잘 조절된다는 전제하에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당뇨는 놔두고 이제 배를 따뜻하게 해야 돼요.
예, 예.
이런 경우는 배를.
예, 예.
예. 배하고 장이 따뜻해져야 되거든요.
예, 예.
근데 일반적으로 배를 따뜻하게 하는 것을 이제 민간요법이나 약재들을 보면은요, 혈당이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예, 예.
혈당이.
예, 예.
왜냐하면 우리 몸에 어떤 열, 열이 생기게 되면은요, 어, 당뇨가 유발이 된 경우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몸을 따뜻하게 하되, 어, 잘 조절하면서 따뜻하게 해야 됩니다.
예, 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요.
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 무작정 몸을 따뜻하게 하는 보양식이나 열이 나는 음식을 드시다가 당뇨 수치, 혈당 수치가 확 올라간 경우가 많고요. 그 다음에 당뇨 없다가 생긴 경우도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 제일 안전하게 배를 따뜻하게 하는 방법은
예, 예.
배꼽과 명치 사이에 중완이라는 혈자리가 있어요. 중완.
예, 중환이요.
예, 중완. 그 다음에 배꼽 밑에 삼, 사 센티미터 정도의 이제 관원이라는 혈자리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이 중완과 관원이라는 혈자리, 그 다음에 무릎 밑에 족삼리라는 혈자리가 있어요.
예, 예.
이 세 군데를요, 세 군데를, 어, 뜸요법으로 매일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예, 예.
하루에, 예, 관원 아랫배나 중완 같은 경우는, 어, 하루에 삼십 번 이상 해도 되고요.
예.
족삼리 같은 경우, 예, 삼십 번.
삼십 분이요? 예, 예.
예, 그리고 족삼리 같은 경우는 하루에 여섯 번에서 일곱 번 정도만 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중완과 관원 두 군데 자리에 뜸을 삼십 번 이상씩 매일 하시면은, 어, 예, 쑥뜸으로 하는 것입니다.
쑥뜸으로 하라 그 말이시죠?
쑥뜸으로 하면서 이게 매일 하시다 보면은 조금씩 위하고 장이 움직이면서, 어, 슬슬 따뜻한 느낌이 와요. 그러면은 소화도 좀 되고 장도 좀 움직이고 위염 증상도 좀 덜해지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서 가까운 한의원에 가셔서 위하고 장을 움직이게 하는 침이 있거든요.
예, 예.
침 치료까지 같이 받아주시면은 더더욱 빨리 소통이 되면서 장이 막힌 거, 차가운 것이 풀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린 뜸 자리 기억을 해주시면서 가까운 한의원에서 침 치료까지 병행을 좀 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면서 중간에 당뇨 혈당 수치는 꼭 매일매일 체크하시면서 해나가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네.
잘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상담 전화 고맙습니다. 자,